자, 베센트는 처음부터 강달러를 하겠다고 했거든요. 트럼프 행정부 지금 재무부 장관 하고 있는 1기 때 트럼프는 저금리를 통해서 약달러를 수출했어요. 왜? 자유무역을 더 잘하려고, 미국의 수출 경제력을 키우려고. 1기 때 트럼프는 유럽을 설득했습니다. 대서양 동맹을 중시했다는 거죠. 1기 때 트럼프는 중국과 협상에서 시장을 개방하려고 했고요. 미국의 수출품을 늘리려고 했습니다. 중국과 협상에서 자유무역을 확대하는 행위였습니다. 근데 이기는 달라요. 처음부터 강달러를 추구했습니다. 이건 뭔 뜻이다? 자유무역 할 생각이 없다는 거죠. 자유무역 할 생각이 없기 때문에 강달러를 하는 거예요. 자, 2월 7일이거든요. 트럼프 강달러 펼칠 거 처음부터. 달러 추락에 장기적으로는 강달러로 유지될 것. 이거는 장기적으로 강달러를 하겠다는 거잖아요. 베센트의 인터뷰는 아마 지금 시점에서 가장 중요한 내용이자 앞으로 계속 관찰해야 될 대상입니다. 이게 선거 기간 동안 나온 거였거든요. 제가 책상 뒤에서 나오기로 결심한 이유는 우리에게는 매우 다른 두 가지 선택지가 있기 때문입니다 하면서 유럽식 사회민주주의 국가로 전락하지 않고, 표현이 좋아서 가져왔는데 그냥 이제 이걸로 가지 않으려면 미국이 성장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근데 전락이라는 말이 맞죠. 솔직히 저 사회민주주의 또 미국의 자유시장 경제에서 이제 돈을 받아가지고 생존하는 거니까. 그리고 부채에서 벗어날 수 있는 미국의 마지막 기회다. 뭐 이렇게 딱 이야기하고, 부채와 재정적자를 어떻게 해결할 거냐라고 물었을 때 나는 규제 완화를 통해서 실제 경제 성장률 3%로 달성하고, 이게 달성되는지 봐야 돼요. 하루 300만 배럴의 새로운 에너지를 공급하는 것이고, 생산량을 15% 늘리면 가격을 낮추고 에너지 시장을 장악할 수 있다. 재정 적자를 3% 줄이고, 그럼 세 가지 목표죠. 재정 적자 3% 줄이고 경제 성장률 3% 달성하는데 이거 1년 만에 안 돼요. 한 2년 있어 봐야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2026년 정도 봐야 됩니다. 그리고 300만 배럴 에너지 공급, 이게 또 그 채굴하는데 2, 3년 걸립니다. <laughs> 그래서 2, 3년 있어 봐야 돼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중국은 군사적으로 위험한 요소고 경제적 위험 요소이기도 하다. 그래서 우리 제약산업의 핵심 원료 중 상당수가 중국에 생산된다는 사실을 누가 알았냐? 의약품 같은 필수품은 국내로 가져와야 된다. 미국은 모든 필수품을 안보로 취급하기 때문에 그걸 자국 내에 다 가져옵니다. 이번 선거가 미국의 마지막 찬스다. 부채 예산에서 벗어나고 유럽 스타일의 사회민주주의 국가가 되지 않기 위해서 우리는 성장을 해야 한다. 이 표현이 참 마음에 들었습니다. 결국에는 성장이죠. 결국에는 내생적 성장. 그리고 그 성장은 메인스트리트, 즉 실물경제 하드파워를 위한 성장입니다.
동맹국가 무역협정으로 중국에 공동 대응하겠다. 근데 지금은 이제 동맹국이라고 믿을 만한 동맹국이라는 곳 본 적 있습니까? 대부분 유럽은 중국에 연대하죠. 남은 건 아시아에서 미국에 연대할 국가, 그리고 유럽의 팔을 비틀어서라도 중국에 연대 못하게 하거나 연대하면 유럽을 죽여버리거나 둘 중 하나밖에 없어요. 그리고 중국의 위안화 가치 절하 움직임. 보통 저거 수출 잘 하려고 위안화 가치를 계속 절하하죠. 그렇게 하니까 저걸 막을 수는 없습니다. 미국 입장에서 솔직히. 그래서 월스트리트보다 메인스트리트, 제조업을 키우겠다는 겁니다. 실물 경제를 키우겠다는 겁니다. 베센트는 원래 금융가 출신이에요. 원래 미국은 있잖아요. 실전 이론 금융가가 올라오는 게 아니라, 이론 경제학자가 올라오는 게 아니라 실전 금융하던 사람들이 올라와요. 원래 피터 나바로, 지금은 이제 관세 협정하는 피터 나바로도 일기 때도 있던 사람인데, 제가 개인적으로 이 사람을 좋아하거든요. top-down 투자를 하는 사람입니다. 브라질에 비가 내리면 이제 스타벅스 주식을 사라 라고 하는 책을 쓴 사람인데, 쉽게 말하면 top-down에서 투자를 하는데 굉장히 익숙한 사람들을 모아놨어요. 워렌 버핏형 bottom-up 투자를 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top-down 투자를 하는 사람들만 모아놨어요. 그래서 재무장관이기 때문에 군사적으로 입장을 표현하지 않지만 두 가지를 보통 말해요. 동맹국 결집. 자, 이 동맹국 결집 팔 비틀고 있는 관세 상태가 아마 여기에 가까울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금융가가 아니라 메인스트리트 위주. 금융화로 정부 돈을 뿌리니까 인플레이션 날 때까지 만들어서 지금 현재 이어지고 있는데, 지금 방식에서 실물 경제 위주로 돌리겠다라는 정책이에요. 동맹국의 영향력을 키우기 위해서 관세, 리쇼어링 혹은 friend shoring, 그리고 하드 파워가 될 실물 경제, 메인스트리트, 요 세 가지로 돌아가게 할 겁니다. 미국의 필수품은 미국 안에 생산하게 할 거고, 그래서 세 가지 환경 조건에 의해서 이건 결정이 납니다. 수출. 금융화의 혜택은 사실 동서부 캘리포니아랑 뉴욕으로 흘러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미국의 국가 부채 혜택도 이 양극에 몰리고 중부 메인 스트리트는 인플레이션으로 고통받는 이런 괴상한 형태가 나뉘어지게 됐어요. 세 번째, S&P 500은 이미 너무 올랐고 과도한 버블입니다. 평균 이상으로 과도한 버블이에요. 이거 평균이 15에서 16입니다. 근데 26까지 올라가지고 여기서 더 올라야 된다라고 하는 건 버블을 더 키워야 되겠다라는 소리밖에 안 됩니다. 차마스가 이야기했는데 미국에 지금 일어나는 시위는 의도가 있습니다. 그게 이제 정치가 재밌는 거죠. 이 시위들은 이미 버블인데 이 버블을 더 키워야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걸로 일기의 저금리 약달러를 이야기하는 것과 현재 강달러를 이야기하는 건 완전히 다르다는 점이 이해되었기 바랍니다. 그런데 저는 이전에 이 이야기했어요. 저환율. 미국이 잘 나가려면 저환율이 되어야 된다. 이건 뭘까? 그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이제 뒤에 할 겁니다. 자유무역을 이어가려고 했던 협상 기조와 자유무역을 종료시킨 지금과는 완전히 달라요. 1기와 2기의 차이입니다. 중국은 그때 제3도련선을 안 끄었어요. 바이든 때 끄었고 그 끄은 데다가 2022년에 끄었는데 2023년에 독일과 프랑스는 중국과 밀착했습니다. 그리고 알아야 될 거, 뉴욕, 캘리포니아 이 민주당 지지 지역들을 봐줄 필요가 없다는 점입니다. 특히 이 사람들은 중부 지역 인플레이션으로 메인스트리트를 공격했던 것처럼 역공도 가할 수 있습니다. 제가 인생에서 살아보니까 저기 나 싫어하는 사람 마음 절대 못 바꿉니다. 그 사람에게 조금 잘해주면 저 사람이 바뀌겠지. 그거 개짓거리입니다. 나한테 잘해주는 사람 더 잘해주기도 바빠요. 그리고 그건 정치에도 통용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괜히 인정의 폐해를 범하면 나만 손해를 보고 정작 불공평하게 나에게 잘해주는 사람은 온전한 상호관계의 대우를 받지 못하는 상태가 됩니다. 이걸 회사 일로 바꾸면 있잖아요. 어떤 사람은 일을 굉장히 많이 해요. 그런데 이 사람은 일을 알아서 잘하니까 사장이 신경을 안 써요. 근데 어떤 사람은 일을 굉장히 제대로 못해요. 그래서 계속 문제가 발생해요. 그래서 이 사람이 사장의 신경을 엄청 많이 써요. 시간을 더 많이 배분합니다. 이게 불공평이 되는 겁니다. 왜? 이 일을 많이 하는 사람에게 더 신경을 많이 쓰고 일을 잘할 수 있게끔 환경을 조성해 줘야 되는데 일을 못 해가지고 문제를 일으키는 사람에게 더 신경을 많이 쓰면 그만큼 자원이 이 사람에게 집중이 되는 거잖아요. 이건 불공평이고 상호관계가 형성이 안 되는 거거든요. 근데 마치 이 사람은 이 일을 못하는 사람에게 집중해야 된다는 그런 관점을 가지고 있는 사장들이 꽤 많습니다. 팀장도 그렇고요. 그게 불공평이란 걸 인지를 못해요. 이게 좌파가 익숙해지면 이런 식으로 돼요. 이 사람은 팀을 위해서 이만큼 헌신하는데 뭔가 대우받는 게 없어요. 그러면 그게 어떻게 되냐면 착취가 되는 겁니다.